최신 기술이 집약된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프로 삼백육십은 여러분의 업무와 창작 활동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십육 인치 대형 디스플레이와 WQXGA 플러스 해상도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어 문서 작업이나 영상 편집도 섬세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터치 디스플레이와 S펜이 함께 제공되어 노트 필기와 드로잉이 자연스럽고 편리하며 two in one 디자인으로 태블릿처럼 활용 가능해 이동이 많은 현대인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강력한 인텔 코어 울트라 오 프로세서와 AI 기능이 탑재되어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OLED 디스플레이로 뛰어난 화질과 색감을 자랑합니다. 이 노트북은 스타일과 성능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